샬롬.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 유래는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보 뒤편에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이 임하길 오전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명령으로 우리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또한 말씀을 통하여 그 성령 받으라 주신 그 말씀, 오늘 사도행전 2장에 이제 성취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성령이 임하는 장면을 통하여 우리 모두 다 성령님이 동행하심을 날마다 체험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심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한 곳에 모여서라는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여 임하소서라고 외치게 됩니다. 합심하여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지요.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에는 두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하면 들어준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것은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잠시 말씀 보고 그다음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한 곳에 모여서, 어디에 모였어요? 우리 배경 지식이 있으니까 마가다락방에 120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이곳에 만약 한 40평밖에 안 되는데 120명 모여 바글바글한 거죠. 근데 마가다락방에 120명, 그 다락방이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할 경우는. 근데 보통 이 정도밖에 다락방이 안 됐다고 생각됩니다. 아무리 큰 집이라 해도. 그런데 120명이 모였으면 어떨까요? 시끌벅적합니다. 발냄새, 불인내, <laughs> 담내 다 납니다. 근데 10일이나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승천하신 후 약 10일 정도 지난 시점에 성령이 약속대로 보내주셨습니다. 오셨습니다. 공기도 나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한 곳에 모여 있다는 거, 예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모여서 기도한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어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한 곳에 모여 있다는 것은 배고픔도 참아야 될 것이고, 자기 집보다 넉넉하지 않잖아요. 자기 집보다 편한 데가 없는데 그곳을 그 생활을 포기하고 지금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죠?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임재 때문에 그렇게 모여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님의 임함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약속 믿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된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이해가 안 됩니다, 목사님. 보이지 않는데 무슨 실체 형상이 있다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보이는 형상으로 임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보이지 않는 형상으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현현 형체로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보입니까 눈에? 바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여요. 하지만 예수님은 바람처럼 성령의 형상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보혜사로서 파라클레토스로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길 이 공간 가운데도 존재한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형체로 왔습니까? 불의 혀 같은 것으로 보였다고 본 말씀 3절에 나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예, 불의 형상처럼 지금 갈라지고 혀처럼 갈라지는 게 그것이 뭡니까? 불꽃인 거예요. 불꽃. 불꽃의 형상이 갈라지면서 가는데 그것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라는 거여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여러 명 있어요. 어떤 분은 이제 성령을 받는 분이 있고 또 전혀 감동 없이 그냥 맹성맹성 계신 분도 있고, 그런데 그 120명이 모였는데 일체로 한 마음이 돼서 기도했고 갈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각 사람이 하나씩 임했다라고 분명히 나와 있죠. 각 사람 중에 어떤 분은 임하지 않았다는 표현이 없어요. 그 말은 다 임했다는 뜻이고 그 권능의 역사가 그 공간 가운데 있는 사람한테는 다 영향을 미쳤다. 물론 그 중에는 분명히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중에는 그냥 남 모르고 따라왔던 사람도 <laughs> 친구 따라와서 앉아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도 그 공간 가운데 참여만 딱 하고 기다렸던 사람한테는 모두 다 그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있었다는 거. 이것이 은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 형체는 비둘기같이 내려온 거 언제 있었죠? 예수님 수세시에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 그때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성령이 임했다라고 요한복음 3장 16절 이후에 또 나와 있고 3장 마태복음 3장 16절에 성령이 임함을 나타내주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또한 헬라어로 프로에스라는 단어인데요. 저도 뭐 헬라어 열심히 공부는 했지만 기억이 안 남더라고요. <laughs> 뭐냐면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뭐 빠르면서 신속하게 내려오는 바람을 프로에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본문단에 쓰인 단어가 바람, 강하고 급한 바람, 이것이 그런 단어를 쓰였어요. 그럴 때는 어떤 바람이, 이런 바람이 오면 어떻게 되죠? 회오리 바람처럼 힘이 강력해요. 심지어 미국이나 북동부 지역에 나타나는 바람 어때요? 종류도 온갖 소, 황소, 트럭 뭐 다 날아다니잖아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바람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어디에 있었다고 나타나고 있습니까? 어디에? 온 집에 가득하더라. 2절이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 공간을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멘 할렐루야 딱 하면 이 공간이 지금 스피커에 의해서 쫙 장악하고 있잖아요. 소리가 울리잖아요. 그 성령 임재가 그렇다는 거죠. 이 공간이 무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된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절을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이 홀연이라는 말씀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홀연히, 갑자기, 문득 딱 정해진 시간에 오면 사람들이 지금 화장실 갔다가 잠깐 딱 그 시간이 있을 건데 화장실 가는 그런 그 시간도 상징, 홀연이란 말은 갑자기 왔기 때문에 화장실 간 사람은 그때 그 공간에 없었어요. 안타깝게도. 그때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어요. <laughs> 예수님이 다시 오셨어요. 그 장면에. 그래서 도마는 의심하고 나는 그분의 그 손가락을 만져봐야 되고 옆구리에 그 자국에 넣어봐야 된다. 그 자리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배 자리에 있는 게 은혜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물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데 어느 공간이나 존재하시지만 예배 자리에 분명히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은혜 주신다. 그 예배 자리가 바로 이들이 모여서 공간 가운데 그 공대 마가다락방 공동체에서 기도하고 간절하고 사모하며 성령님 임함을 구했을 때 홀연히 그 자리에 임했지만은 모든 사람에게 다 은혜가 임할 수 있다. 은혜가 다 임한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6장 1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6장 1절 구약입니다. 이사야 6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이사야 6장 1절입니다. 이사야 6장 1절입니다. 구약 974쪽. 웃시야 왕이 죽던 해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아멘.
아멘.
주님의 권능이 성전에 가득한 걸 이사야가 이제 환상을 통해서 보고 소명을 받고 이런 장면이에요. 잘 보시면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 옷자락이에요. 옷자락. 그의 뭐 주님의 형상 전체도 아니고 그냥 옷자락이 성전에 그 크다고 생각하는 성전에 가득한 거예요. 주님의 권능은 우리 먼지 하나 가지고도 우리를 꽉 채울 수 있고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 지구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권능이 있다는 것이죠. 다이나믹, 듀나미스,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는 온 집에 가득하게 역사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현상. 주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이 임할 때 그 공간 지배력은 무한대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온 집에라는 단어는 그 집이 그 마가다락방 120명 그 공간만 규정할 뿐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 그 말씀이 전파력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그 공간 안에 성령이 떨어졌는데 성령님이 임하셨는데 그 디아스포라의 법칙에서 얼마나 많은 놀라운 법칙이 일어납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 말씀 속에 이렇게 나와 있죠. 4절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초대교회 첫 번째 일어난 성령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방언이에요. 방언이 터졌어요. 왜요? 복음 전파에 필요했기 때문에 방언을 주신 거예요. 아, 저 목사님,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 방언이 안 터져요. 예언이 안 터져요. 그래 괜찮아요. 하나님 주신 감동이에요. 바로 성령이에요. 사실은. 감동하신. 내가 예전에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뭔가 모르는데 뭔가가 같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나니까 마음이 다르게 바뀌고 선한 것들이 막 마음속에 생겨나고 그런 일들 도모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게 성령이 하신 역할입니다. 뭐 방언이 있어야 되고 뭐 해야 된다고 나는 없다고 시험 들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때는 각 사람들에게 임하고 또한 방언이 터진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지금 사도들이 모여서 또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했고 찬양했고 대부분 뭘로 했습니까? 히브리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해가지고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 헬라인들하고 다른 이방인들하고 본 말씀 오늘 나오지 않지만 밑에 보면 어떻게 나오냐 하면요. 좀 성경을 좀 아래 보세요. 9절부터 보면 마대인, 메대인, 엘람, 메소포타미아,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 로마, 또 나그네 뭐 이렇게 쭉 나오면 그 다음에 또 11절 그레데인, 아라비아인까지 이들이 와서 그 전파되는 거예요. 복음 전파되려고 하니까 그들에게 그들이 필요한 언어로 들려줘야 돼. 안 그러면 뭐가로 들립니까? 웅성웅성웅성밖에 안 들려요. 그 전파되기 위해서 복음의 전파적인 필요성 때문에 주님은 그들에게 방언을 주신 거예요. 필요하면 주신 거예요. 내가 하나님한테 우리가 만약 기도합니다. 제가 저 대출집에 가서 방언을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전혀 의사소통이 안 되면 이게 뭡니까? 복음 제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혀 배운 또 듣도 보도 못한 그 언어가 자기에게 내려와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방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모두 다 성령 충만을 받았다라고 말씀해주고 성령님의 개방성을 말해주고 있어요.
성령님은 이렇게 착한 유대인만 주고 <laughs> 택함받지 않은 다른 사람들은 안 주고 이방인들 안 주고 이게 아니에요. 성령님은 자기 자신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누구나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분명히 이제 헬라인 중에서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제자 중에 분명히 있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오전에 본 내용이죠. 에디오피아 내시, 여왕 겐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 그런 사람, 에디오피아 사람입니다. 이디오피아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죠. 말씀하고 상관없는데 하나님 그 마음을 감동시키니까 빌립을 그쪽으로 성령이 이끌어가서 만나게 해가지고 예수 믿게 하는 거잖아요. 그와 같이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때 당시에는 강하게 성령님의 임함을 임재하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말하게 하심을 가서 전하고, 말하게 하시니까 베드로가 그 감동되어서 고넬료를 만나가고 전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으로 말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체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한다고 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오로지 주님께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능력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십니다. 성령 충만하심을 가지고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내용이 있어요? 성령 세례는 한 번이라고 그랬습니다. 평생 동안 한 번이고, 그러나 성령의 충만케 하심은 거듭거듭 받아야 됩니다. 계속 계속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밥을 먹는 것과 같아요. 목사님, 저는 밥을 먹고 또 화장실 가고 하는데 밥 먹기 싫어요. 그러면 계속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영양결핍에 죽게 되는 거죠. 매일매일 밥을 먹어야 된다. 비유로 말하면 매일매일 성령님과 교통함이 있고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체험하고 살아야 한다는 걸 말해줍니다. 처음은 괜찮아요. 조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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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병들어가는 거예요. 성령님의 임하심과 동행하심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령과 함께하되 성령보다 앞서지 말아야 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저는요, 성령님 저는 헬라어가 좋으니까 헬라어를 잘하게 해주세요 한 게 아니고, 주님이 너는 마대요, 너는 메데이노, 너는 아랍이요, 이렇게 성령님이 주신 것대로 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서야 비로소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시작은 성령님의 은혜를 입고 나서 해야 된다. 우리가 의지로 뭘 하려고 먼저 나아갈 때가 많지만은 주저주저하고 머뭇머뭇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님의 은혜를 온전히 의지하지 않고 먼저 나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가림막이 생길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는 잠시 멈추시고 잠시 성령님께 먼저 의지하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것이며 성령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승천하셔서 그리스도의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분의 형상, 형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으시는 주님의 임재하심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것이죠. 그 성령 강림을 통한 요한복음 14장 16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지키셔 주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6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 것이에요. 그 보내주신 약속을 주님은 지키신 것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된 것입니다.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우리도 성령 체험을 통해 신앙이 성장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어떤 분은 성령 세례로, 어떤 분은 성령 충만으로 주님의 은혜를 맛보시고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결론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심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확증하셔서 약속한 걸 지키지 않으면 그 약속은 뭐 어때요? 무용지물이죠. 유언은 언제 효과가 있습니까? 유언한 자가 죽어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동일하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그 약속은 성령 하나님이 이곳에 오시고 임재해야지 그것은 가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성령님은 오늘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 공간 가운데 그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기 위해서는 주님의 능력이 임하시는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항상 거하셔서 주님 안에서 더욱더 성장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